안녕하세요. 안전 전문가 안전그리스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야생보다 더 무서운 일상생활에서 살아남는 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야생에서 배워온 안전기술 총동원해서 말이죠. 드디어 점심시간이에요. 무척 배가 고프군요. 보통 하위 개체들은 다른 사람이 잡은 고기를 이용해서 식사를 하죠. 직접 사냥을 하지 않아요. 왜 안 드세요?
부장님 기다리고 있어요.
하위 개체들은 우두머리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게 바로 살아남는 법칙이죠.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 배가 고파서 미치겠어요. 이럴 때는 이런 박스를 이용해야 돼요. 박스를 이용하여 남들에게 들키지 않고 사냥감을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박스를 이렇게 만듭니다. 그리고 몰래 책상 위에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리고 음식을 요 안에 넣죠. 이렇게 식사를 하면 다른 사람들이 제가 먹는 걸 모를 거예요. <laughs> 아주 깜찍하죠. 이게 바로 사회라는 야생에서 살아남는 법입니다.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괜찮아?
죽었나 봐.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그만해. 음식 나왔잖아. 초면에 그래. 앉아.
배를 쳐야지 왜 자꾸 가슴을 쳐가지고. 그런데 말입니다. 하임리히법은 이제 알겠는데 혹시라도 이 경우가 아니라 심정지가 와서 쓰러졌다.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임리히법을 아시겠습니까? 심정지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어, 괜찮아요. 괜찮아.
일상생활에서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 질식사 그리고 심정지까지 1초가 아까운 응급 상황 속에서도 저는 무사히 살아남았습니다. 깨달은 것도 있죠. 밥은 언제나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야 한다는 것을 말이죠. 오, 소방 안전에 대한 안전그리스 기사 났다. 오, 봐봐. 안전그리스 어쩔 TV. 또 뭐야 이거? 안전그리스 방공안물 냉무? 여기 또 있다. 안전그리스 그 그릴은 어디서 파나요? 안 해, 안 해. 아.